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0편 4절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삶의 기쁨이 되시는 하나님, 감사로 하루를 맞이하게 하시고 감사함의 은혜를 주님께 고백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함을 통하여 삶의 모든 순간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며 빠짐없이 감사 고백하는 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혹 우리 마음 가운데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는 마음이 있다면 주님 지금 이 시간 깨닫게 하셔서 온전히 감사로 충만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니 모든 것들이 기쁨이 되며 오늘 하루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주님, 이러한 은혜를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는 가족들과도 나누게 하시고 이웃들과 주님이 사랑하시는 모든 이들과 함께 누리는 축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주님께 감사함으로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추수감사 찬양 축제가 있는 날입니다. 주님께 감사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 마음 모아 준비한 모든 이들에게 더욱더 기대하는 마음을 채워주셔서 가장 먼저 은혜를 누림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자리한 모든 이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찬양의 가사가 마음을 다해 드리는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찬양 축제가 되리라 믿고 기대하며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